미친 날씨. 어, 현우야 왔어. <laughs> 일단은 디엠씨에서 만났습니다. 오늘은 디엠씨에서 광나루까지 갈 거예요. 제가 주말에도 또 디엠씨를 왔습니다. 여러분 보고 있나? 예, 현우병. 아, 아, 날씨 실화냐? 벌써부터 달린다고? <laughs> 미, 미친 날씨에 우리는 달립니다, 여러분. <laughs> 벌써 갑니다. 오늘은 제한절 뾰라랑.
네, 자전거 잘 보고.
일단은 여기서 광나루까지 불광천에서 광나루 한강공원까지 갈 거예요. 약 열 시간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Let's start! 힘들어요. 일단은 한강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이전에는 하, 불광 그 천이었고 이, 이제 여기가 한강이에요. <laughs> 그러면 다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현재 시각 열두 시 삼십칠 분. 화이팅! 여러분, 어, 저기 배가 강철부대에서 마지막 그거 시합하던 배래요. 그리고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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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보이시죠? 제 국회의사당 다 왔어요. 꿈이에요. 꼼꼼 주인공. 할망, come on. Look at. 난 유디티 육준서다. 그러면 이제 너희들과 갑니다.
와와와와와와 아우신 와와와와와와. 아니, 해가 너무 이제 가운데 중천에 떠서 집에 있는 엄마의 양산을 가지고 왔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? 깜찍! 이제 살짝 다리가 아파요. 매미가 아주 시끄럽게 우는 한여름에 나는 걷는다. 이렇게 걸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 잠시 매점에서 더위 사냥. 죽었다.
너무 크던데?
이제 매점에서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너무 더워서 거기서 라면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이제 잠깐 잠깐 나갔다가 밥을 먹고 오려고요. 네. <laughs> 물티슈로 샤워하는 현우. <laughs> 저희는 냉면집에 왔어요. 진짜 이렇게 걷다간 일사병 올 것 같아가지고 잠시 시원한 곳으로 피신 왔답니다. <laughs> 먹고 올게요. 와우. 초계국시 진짜 맛있겠죠? <laughs> 먹고 올게요. 완료. 이제 진짜 살 것 같다. <laughs> 심지어 지금 닭살도 돌았어요. 닭살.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. 한강으로. 잠깐만요. 현재 온도 십일 도. 지옥 훈련 하러 다시 이제 시작할게요. 지금 이제 두 시간 정도 걸었었고 십 킬로미터, 십일 킬로미터 정도 걸었은 상태입니다.
응, 된다.
<laughs> 갔다 올게요. 닭장 속에는 암탉이.
예. 지금 햇빛이 여기에 있어. 미친 날씨. 뭐 하세요? 이제 반포대교예요, 이게. 반포대교까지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와, 별거 아니네요. 별거 없어요. 비 오면 맨날 잠기는 잠수교. 여기는 지금 동해바다입니다. 파도가 찰싹찰싹 치고 있어요. 찰싹, 찰싹. 또 목말라서 잠시 커피. 오 분 쉬고 다시 걸으러 나왔다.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입니다. 우리 좀만 힘내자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헐. 한남대교. 여기는 대교 밑이에요. 대부분 다 대교 밑으로 걷고 있어서 그나마 햇빛이 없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그쵸? 네. 롯데타워가 더 잘 보인다, 이젠. 예. Yeah. 오늘도 목걸이를 하고 왔네. 스웩. 지금 이제 뚝섬 유원 지역, 뚝섬 유원 지역 <laughs> 육 킬로미터. 저희가 한 열두 시쯤에 디엠씨역에서 시작을 했는데 벌써 해가 넘어가는 시간인 다섯 시가 되었어요. 저희는 여섯 시까지 최선을 다해 끝까지 걸어보겠습니다. 안녕! 귀여운 코키아가 무럭무럭 자라는 중이래요. 지금은 성동구청?
네 시간 십육 분 이십 킬로미터 완료. 여러분, 근데 갑자기 하늘이 이렇게 되더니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저 진짜 빗방울 맞았어요. 이제 한양대역에서 지하철 타고 가락시장으로 회 먹으러 갈 거예요. 뿅뿅! 산낙지, 멍게, 참돔, 광어, 모듬회. 이야! 오늘은 힘들었으니까 두 병은 되지? 한우 되지. <laughs> 아, 아, 이게 매운탕. <laughs> 매운탕. 아, 세 병째고요. 오, oh my god.